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왜 두려워 하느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김 권사님 부부가 계십니다. 이 두 부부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지금 막 의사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 의사들을 만났는데 의사들의 진단으로 아내 되시는 집사님이 암에 걸린 게 분명하다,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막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내 되시는 집사님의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일어날 법한 한 일들을 모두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 보험이 있지만 보험이 있다고 해도 병원비가 만만치 않게 나올 겁니다. 두 분이 잠도 잘 못 자면서 평생 모은 것들을 다 쏟아부어도 그 병원비 감당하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서 치료를 받고 나면 은퇴를 하고 살 집은 어떻게 하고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할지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봐도 막막하기만 합니다. 돈 문제는 그렇다고 치고 수술과 치료에 따르는 고통을 과연 그 연약한 몸이 이겨나갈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됩니다. 만약에 아내 되시는 집사님이 암을 이기지 못하고 돌아가신다면 남은 권사님은 아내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걱정뿐입니다. 남편인 이 김 권사님은 아주 현실적인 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보기 위해 암 치료에 관한 과정들을 하나하나 종이에 적어봅니다. 제일 먼저 조직 검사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면 수술을 하게 될 겁니다. 수술을 받고 난 다음에 방사선 치료나 또 항암 치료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할머니의 머리에서 머리카락이 하나 둘 빠지게 되면 그때 손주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 어린 아이들에게 그리고 자기 자녀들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고 또 놀라게 하지 않고 최악의 경우를 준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래저래 고민을 해봅니다. 권사님과 집사님은 생각해낼 수 있는 부분, 그 세세한 부분까지 아주 작은 것까지 하나하나 다 점검해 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 해도 둘을 가장 무섭게 하는 것은 둘의 힘으로는 이 벌어진 일을 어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둘이 애를 써도 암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훌륭한 의사를 찾아간다 할지라도 치유될 가능성을 높이게 하는 것이지 암을 사라지게 해주는 그런 보장은 받지 못합니다. 최선을 다한다 해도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암이라는 병만은 권사님 가정에 미리 경고하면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 두 분에게 분명한 것은 어려움이 이제 겨우 막 시작됐다는 것 하나입니다. 다른 집사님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두 분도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이유로 이 두 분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두 분의 결혼 생활이 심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미 지난주에 아내 되시는 집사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둘은 이제 이혼 상담을 하기 위해 상담소 대기실에 앉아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다면 이곳이 아닌 다른 곳에 가 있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대기실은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편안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뒤로는 좋은 잔잔한 음악이 흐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혼 속으로, 그들의 마음 속으로 지진과 번개와 태풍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둘을 갈라서게 한 갈등만 아니라면 둘은 감정도 생각도 비슷합니다. 둘이 원하지 않는 일들이 계속 생겨나서 문제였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생겨나자 의사소통이 잘 안 됩니다. 서로를 향해서 소리를 지르는 일만 벌어졌습니다. 이해해주지 못하는 상대가 안타깝고 아프다가 이제는 견딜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제 얼굴을 마주하며 앉아있는 것도 지칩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 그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상대방 없이 살아가는 것은 막막한 일이지만 그렇다고 같이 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이렇게 계산해보고 또 계산해봐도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혼이라는 게 전혀 다른 사람의 이야기인 줄만 알았는데 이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되은 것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이제 곧 상담하는 사람을 만날 텐데 상대편과 함께 편을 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됩니다. 저 인간 편을 들어서 나만 나쁜 사람이라 얘기하면 어떻게 하지? 고민이 불쑥 찾아옵니다. 나에게 혹은 우리 둘 다에게 당신들은 참 나쁜 부모입니다. 참 못된 배우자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하나 걱정에 빠집니다.
이혼의 위기가 두 집사님들의 삶을 송두리째 휘저어 놓았습니다. 빠른 물살에 휘말려 쓸려가듯 정신 차리지도 못하고 떠밀려 이리저리 부딪히는 것만 같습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희망적인 것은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둘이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만 보입니다. 우리 인간이 삶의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것 바로 인간의 본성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폭풍우의 한가운데서 제자들은 정말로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작은 배는 성난 파도에 금세라도 삼켜질 것만 같았습니다. 내일 아침 갈릴리 신문에 제일 앞장을 펴보면 갈릴리 랍비와 그의 제자들이 배 사고로 목숨을 잃다 대문짝만하게 대서특필될 만한 그런 사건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의 생명에 큰 위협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어 보였습니다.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꼼짝 못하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서로 물에 빠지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몇몇은 힘을 모아서 배의 키를 잡고 폭풍을 한번 헤쳐나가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돛이 단단히 묶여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온 힘을 다해서 배에 차오르는 물을 밖으로 퍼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고개를 들어보니 예수님이 배 뒤편에 계신 것이 보였습니다. 이렇게 폭풍이 몰아쳐서 배가 물에 잠기게 된 상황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배 맨 뒤에 누워서 잠이 들어 계셨습니다. 모두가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 폭풍 가운데도 잠에 빠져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빠져 죽게 됐는데 모른 척 하십니까? 정말 이러셔도 됩니까? 일어나셔서 물이라도 좀 퍼주세요. 뭐 그런 얘기는 없었지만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는 바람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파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고요하라, 잠잠하라. 그러자 바람이 멈추고 호수가 잔잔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왜 두려워 하느냐? 이것은 문제의 중심을 꿰뚫는 그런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들은 생명을 잃을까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폭풍이 몰아치는 그 상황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는 두려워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고 논리적으로 보입니다. 그들이 곧 죽게 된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런 생각에 반문하십니다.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무엇이 너희를 두려움에 떨게 만드느냐? 폭풍이냐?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여기 있다. 예수님 폭풍이 두렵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그 폭풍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웠죠. 왜냐하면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과 함께 배에 오르신 그분이 진짜 누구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이 죽도록 내버려 두실지도 모른다, 그렇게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보다 배에 차오르는 물을 퍼내는 자신의 힘을 더 의지했습니다. 폭풍이 불 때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기보다 물을 퍼내는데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을 때도 인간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서 물을 함께 퍼내주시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온갖 종류의 폭풍으로 가득합니다. 모양과 종류와 크기가 다를 뿐이지 수없는 폭풍이 우리의 삶을 괴롭힙니다. 누군가는 김 권사님의 부부처럼 질병이라는 폭풍들을 마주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집사님의 부부처럼 어그러진 관계의 폭풍을 겪습니다. 어떤 이들은 금전적으로 어려운 폭풍을 날마다 온몸으로 맞으면서 살아갑니다. 또 우리 중에 다른 사람들은 신분 문제라는 폭풍에 휘말려 이리로 저리로 휘말려 다닙니다. 이런 폭풍의 종류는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은 자신들만의 걱정과 두려움이 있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덮고 혼란에 빠지게 합니다. 멀리서 보면 잔잔해 보이는 우리의 인생에 갑자기 어디선가 밀려온 폭풍에 우리는 정신을 차리지도 못하고 쓸려다닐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모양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종류도 다른 이 폭풍들에게 딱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이런 폭풍들의 통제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나빠지는 것을 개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막을 수 있는 일도 아니죠. 언제 병이 생기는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갑자기 닥쳐온 위협적인 폭풍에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폭풍을 만나면 뭐라도 움켜쥐고 물에 잠기지 않고 그 폭풍을 빠져나가기만 기다리면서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폭풍의 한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제자들을 향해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두려워 하느냐? 그리고 이 예수님의 질문은 문제의 중심을 꿰뚫어 말하십니다. 우리의 두려움에 대해서 물으십니다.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거대한 폭풍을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는데 예수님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우리에게 회개하라 부르십니다. 주님, 제가 잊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그렇게 회개하라 우리를 권면하십니다. 인생에서 만나는 폭풍을 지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마치 망망대해에서 이리로 저리로 떠밀려 다니는 작은 배처럼 아주 초라하게 느껴져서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깨닫는다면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의 삶의 여정에는 우리만 혼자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온갖 것들이 우리를 삼키려고 다가와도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 불어닥치는 온갖 폭풍을 다 잠잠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폭풍 따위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요하라, 잠잠하라. 그 명령을 폭풍이 듣게 될 것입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이 늘 우리를 붙드십니다. 문제는요, 우리가 두려움에 꼭 사로잡혀서 이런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평상시 때는 아는 것 같고요, 찬양 부르고 예배할 때는 잘 아는 것 같은데 여기 문을 딱 나가서 주차장 가서 차에 가서 시동을 딱 걸면 갑자기 엄습해오는 그날의 걱정들에 우리의 마음을 다 뺏겨버립니다.
삶의 폭풍을 만나면 배에 차오르는 물을 퍼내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사실을 발견해도 너무 늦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우리의 불만들을 다 털어놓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빠져 죽게 됐는데 모른 척 하셨습니까? 잠이 오십니까? 우리를 이대로 버려두실 겁니까? 빨리 와서 물 좀 퍼주세요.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보지도 못하고 막상 함께 하시는 것을 알고도 기껏해야 물만 좀 퍼주세요 하는 내 방식대로의 해결 방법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가 기도로는요, 찬양으로 예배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십니다 얘기해 놓고 막상 해결 방법에 가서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만하게 만들어서 거기다 가둡니다. 믿음이 없어서 두려워 떠는 이유는 우리가 문제의 크기에만 집중하고 문제의 크기만 묵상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몸에 암이 생기면요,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크고 감사할 것이 많은데 갑자기 우리는 두려움과 염려, 분노와 낙심, 짜증과 우울함에 빠져버리기 쉽습니다. 암이라는 문제가 생겼는데 그때부터 24시간 머릿속에 암만 묵상합니다. 24시간 문제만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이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도 다 잊어버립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여러분은 무엇을 묵상하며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묵상하는 것에 따라 우리가 얼마나 엄청난 영향을 받는지 모릅니다. 문제에 집중하십니까? 삶에 닥쳐온 폭풍을 묵상하십니까? 아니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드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십니까? 문제에 집중하고요, 문제를 묵상하면 우리의 마음은 천국에서 지옥으로 바뀌어버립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만 눈에 보이고 그것만 떠오릅니다. 그러다가 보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도 어찌하실 수 없다 생각하고 기껏 하나님을 떠올려도 함께 물이나 좀 퍼주세요 하면서 하나님을 가두는 일로 우리의 삶에 결정을 내버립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죽음에 대해서 호통치실 수 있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존재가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바람과 바다를 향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렇게 호통치실 수 있는 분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여러분의 모든 근심, 여러분의 모든 걱정, 여러분의 모든 슬픔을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이렇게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예수님은 여러분의 걱정과 슬픔을 결코 모른 채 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아플 때, 내가 걱정할 때, 내가 마음이 무너질 때 그곳에서 같이 아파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염려케 하고 아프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혼동스럽게 하고 절망케 하는 그 어떤 폭풍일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폭풍을 잠잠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모두를 다 사랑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않도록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자리에서 이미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만일 우리가 삶의 폭풍 가운데서 예수님만을 바라본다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 눈으로 직접 목격할 수 있도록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집중하고 그분께 아뢰면 우리가 겪는 그 폭풍 가운데서 예수님은 일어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이려고 삼켜드는 세상의 악한 권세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실 것입니다. 고요하라, 잠잠하라. 그럼 바람은 멈추고 파도는 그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삶의 바람과 파도를 다스리시는 주님께서 잔잔한 인생 바다 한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서 계신 것을 여러분의 두 눈으로 보게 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